안 돼요. 네. 알겠어요. 근데 그거는 프리하게 영화 볼 때는 괜찮아. 근데 공부라는 게 분명히 본인이 자기주도적으로 하다 보니까 원래 그래. 그래서 선생님이 좀 고리타분하게 얘기하기 쉽지 않죠. 왜냐면 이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지금 오늘 내용이. 분명히 이 내용을 못하는 학생이 요 분명히 생깁니다. 근데 그 생기는 원인 자체는 굉장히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다시 보세요. 아, 선생님 지금 안타까워. 아니, 난 지금 난 급해. 난 너네들이 이거 잘하기로. 자, 보세요. 이거 봐. S라는 게 하나 있고요. 양끝각이죠. 맞아요? 한 쌍의 대변의 길이 같고 양끝각이 크기 같다 합동이다. 그래서 뭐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여러분 뭐 아싸 합동도 일이 열심히 했지만 그 실제로 뭡니까? 어, 두 개의 삼각형 자체가 합동일 때, 자, 다시 봅니다. 그 오늘 내용 별거 아니야, 아니라. 자, 이거 한 쌍의 대변의 길이 같고 양끝각의 크기가 만약에 이게 동그라미고 이게 동그라미고 이게 X고 X고 그렇게 해서 합동 조건은 뭐야? 한 쌍의 대변의 길이 같고 양끝각의 코딱지와 X, 코딱지와 X, 아싸 합동입니다. 됐어요? 자, 그럼 시작한다. 그럼 쌤, 합동 조건이 이렇게 세 가지지. 됐나? 닮음 조건도. 자, 삼각형에 대한 닮음 조건도 닮았다. 자, 닮음. 닮음 조건 자체도 기본적으로 몇 개? 세 가지입니다. 됐나요? 그 세 가지. 첫 번째부터 얘기합니다. 첫 번째. 닮음 조건 쓰리 에스, 에스에스에스 닮음입니다. 에스에스 닮음. 근데 쌤, 에스에스 닮음의 뜻이 뭐냐면, 자, 삼각형 두 개를 그립니다. 잘 보세요. 그냥 천천히 표시할게. 작게 그려도 되는데 좀 일부러 크게 그립니다. 자, 보세요. 에이비씨. 자, 삼각형 두 개 있습니다. 디에프. 어떻게? 길이가 같은 게 아니라 대응하는 비. 이 길이 대 이 길이 비. 됐나요? 그 다음에 비씨 길이 대, 그 다음에 이에프 길이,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 에이씨 대 요 길이 비. 자, 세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를 각각 여기를 A라 하고요. 이걸 A-라고, 이걸 B라고, B-라고, 이걸 C라고, C-라고 할게요. 반드시 두 도형이 닮았는데 뭐가 일정합니까? 대응변의 길이비가 다 일정하죠. 됐습니까? 그래서 그걸 갖다가 기호로 적습니다. A 대 A-는 B 대 B-고 이게 C 대 C-야. 자, 이렇게 해서 닮았다 해서 에스에스에스 닮음. 됐나요? 쓰리 에스 닮음입니다. 됐지? 두 번째 간다. 또 바로 가자. 두 번째. 어. 쌤, 두 번째 닮음은 뭡니까? 네. 합동 조건에도 얘기했지만 에스에이에스 하죠. 그 다음에 뒤에 닮음입니다. 사스 닮음인데 에스에이에스 닮음. 어떤 닮음이냐면, 자, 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, 자, 에이비씨랑 자, 디에프가 닮음 이유 자체가 일단은 뭡니까? 그림 좀 그릴게.
자, 두 쌍의 대응변의 길이비가 성립하고 A랑 A 다시, B랑 B 다시 반드시 두 쌍의 대응변 A 대 A 다시랑 B 대 B 다시가 동일하고 됐나요? 그런 다음에 반드시 한 개는 뭐냐면 그 사이에 일정한 길이비가 성립하는 그 사이 끼인 각의 크기가 같은 거 알겠죠? 자, 반드시 끼인 각이랬다. 각 B랑 뭐야? 각 E의 크기가 같을 때 우리가 사스 닮는다. 근데 얘라, 이건 반드시 끼어 있는 각이야. 끼인 각이야. 만약에 각 C랑 각 F가 같다 해서 우리가 사스 닮음을 얘기 안 합니다. 알겠어요? 왜 다양한 그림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. 이해됐니? 반드시 대응하는 두 변의 길이가 일정하고 그 대응하는 변 사이에 끼인 각의 크기가 같을 때 사스 닮음입니다. 됐나요? 마치 이거 같습니다. 잘 보세요. 사람이 여기 B에 고정돼 있는데, 고정돼 있는데 이 그림 뭐냐면 B에 고, 여기에 준혁이 있고 요 현변이 있는데 이게 고무줄입니다. 됐어요? 여기에 내가 이재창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두 사람이 뭐야? 우, 우, 이렇게 당긴 거야. 당기니까 바로 막 이만큼 늘어난 거다. 이해됐나요? 됐어요? 그래서 딱 두 사람이 벌어진 각 자체는 어, 이게 뭐 이게 두 사람이 이웃한 이 각 자체는 일정하게 가야 된다. 알겠지? 그래서 사스 닮음입니다. 왜 땡겼다는 얘기야? 줄로 쭉 됐어요. 마지막 세 번째 닮음입니다. 세 번째. 자, 세 번째 닮음 뭐냐면, 선생님 그러면 이거 했으니까 아싸 닮음입니까? 그게 아니라 세 번째 A, A 닮음. 자, 마치 얘들아 보세요. A, A 건전지 이름하고 비슷합니다. 건전지 닮음인데 잘 봐. 어, 쌤 그런데 A, A 닮음을 잘 보니까 어떤 얘기입니까? 자, 갑니다. 두 개의 삼각형이 있는데 에이비씨, 디에프에서 두 쌍의 대응각, 각 B랑 각이 크기 같고 그 다음에 무슨 각? 각 A랑 각 D가 크기 같으면 바로 두 도형이 닮았습니다. 자, 뭐라고? 두 쌍의 대응각, 각 A랑 각 D 같고 각 B랑 각 E 같다. 어, 쌤 그럼 쌤 마지막은 왜 얘기 안 합니까? 여러분, 두 쌍의 대응각이 크기 같으면 나머지 한 개의 코딱지 각이면 이것도 뭐야? 코딱지라 당연히 알겠죠? 그제? 그래서 준혁아, 우리가 에이에이에이라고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어차피 두 개 같으면 나머지 하나는 같기 때문에. 됐나요? 그래서 그냥 A만 두 개 쓰는 거야. 어, 근데 선생님 그러면 아까 왜 쓰리에스 닮으면 왜 에스에스 닮으면 왜 얘기 안 해요? 선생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이런 생각을 안 하겠지만 에스에스에스 닮으면서 선생님 그러면 그 S 이거 세 개니까 두 개만 하면 되잖아요. 그래서 잘 보세요. 닮음을 할 때는 반드시 해라. 뭐냐면 이 세 개의 대응변을 다 얘기한다. 왜냐면 자, 이게 이 센티미터고요. 이게 사 센티미터라고. 이게 만약에 사 센티미터고 잘 보세요. 만약에 팔 센티미터잖아. 그지?
요 변의 길이가 닮은 비가 없다면, 어? 얘기 안 하면, 왜냐면 이 각이라 만약에 삼십 도 각도 가능하고 뭡니까? 쭉 늘렸을 때 이게 뭐 육십 도 각도 가능하기 때문에 됐나요? 반드시 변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세 개 다, 세 변 다 다 일정해야 된다. 알겠니? 근데 각의 크기에 대해서는 무조건 뭐야? 우리 정해진 얘기가 있잖아. 반드시 세 개 내각에 하면 항상 몇 도기 때문에 세 내각에 하면 항상 몇 도라고 정해져 있어요? 백, 그렇죠.
백팔십 도.
정해져 있기 때문에 두 개만 얘기하더라도 에이에이만 얘기하더라도 나머지 A는 고정적 무조건 같기 때문에 얘기할 필요 없다. 알겠지? 그런데 삼각형의 세 변 길이에서 뭐야? 두 변 얘기하더라도 나머지 변의 길이는 무수히 많이 얘기할 수 있어. 알았어요? 그렇기 때문에 에스에스에스 다 얘기하지만 건전지 닮으면 뭐라고? 에이에이 건전지만 얘기하면 된다. 됐어요? 자, 문제 갑시다. 보세요.